안녕하세요, 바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미국의 주택담보대출 모기지 이자율이 급격하게 올랐다는 뉴스를 전달해 드릴 건데요. 그 중에서도 30년 이자율이 5%를 넘었다는 뉴스가 나와서 집을 새로 사시려는 분들을 많이 당황시키고 있습니다. 여기에 관해서 여러 뉴스와 그래프를 바탕으로 정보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CNBC 뉴스가 되겠습니다. 2022년 4월 5일 날짜로 나온 뉴스가 되겠는데요. 30-year fixed mortgage, 30년 모기지 고정 이자율이 5%를 넘어갔다고 그럽니다. 뉴스에 따르면요, 5%를 돌파한 것은 2011년 이후로 처음 있는 일이라고 그럽니다. 뉴스 화면에 나온 차트에 보시면 1월 달까지만 해도 3.5% 정도였는데요. 이것이 가파르게 올라서 4월 5일 날짜에는 5%를 넘어가는 수치까지 보여진 것입니다. 다음은 연준 경제 데이터를 관리하는 웹사이트 Federal Reserve Economic Data, 줄여서 FRED라고 하는데요. 여기에 나온 자료가 되겠습니다. 30년 모기지 고정 이자율을 조금 더 큰 기간으로 보면은요, 2000년대 초까지만 하더라도 7%, 8%를 넘어가는 그러한 이자율이었습니다. 더 이전에 집을 사신 분들은 10% 넘는 이자율을 주고서 집을 사신 분들도 계실 건데요. 그 이후로부터 이자율이 계속 줄어들었고요. 2008년에 서브프라임 모기지가 터지면서 이자율이 급격하게 낮아졌습니다. 뉴스에 나온 대로 2010년 정도에 여기 5% 선을 뚫고서 계속 낮아졌고요. 2018년 정도에 하루 이틀 정도 5%를 거의 넘어가는 이자율을 보였는데요. 끝에 마지막 쪽을 보시면 2022년 들어서 곡선이 수직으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거의 12년 동안 3%, 4%의 이자율을 가지고 있다가 갑자기 5% 가까이 되는 이자율을 보이고 있으니까요. 집을 새로 사시려는 분들이 굉장히 당황을 하고 있습니다. 자료에 따르면 1년 전 2021년 3월 말에 30년 모기지 이자율은 3.38%였다고 그럽니다. 1년 만에 1.5% 가까이 올라가서 5% 가까운 이자율이 나오게 되었는데요. 숫자를 조금 더 간단하게 만들어서 3.5%의 모기지 이자를 내는 것과 5% 모기지 이자를 내는 것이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 비교를 해보았습니다. 인터넷에 mortgage calculator, 모기지 계산기라고 치시면요, 각종 웹사이트에서 계산기를 제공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Bankrate.com에서 자료를 한번 돌려봤습니다. 50만 달러짜리 집이 있다고 그러고요. 20%의 down payment, 10만 달러를 down payment로 내놓습니다. 그리고 30년 동안 이 모기지를 갚는다고 하였을 때 5%의 이자를 내는 것과 3.5% 내는 것에 월 payment는 얼마나 차이가 나고 총 지불해야 되는 이자는 얼마가 차이가 나는지를 계산을 한 것입니다. 첫 번째는 월 payment가 되겠습니다. 3.5%로 30년 모기지 이자율을 하면은요, principal and interest라고 그러죠. 각종 세금이랑 보험 이런 것들을 다 떼고 순수하게 은행에 내어야 되는 원금과 이자를 합한 값이 되겠는데요. 이 값은 1796달러가 나오고요. 뒤에 소수점은 다 뗐습니다. 5%를 내게 되면 월 payment는 2147달러가 나옵니다. 따라서 한 달의 차이가 351달러가 차이가 나는 것인데요. 한 달에 351달러면은 1년에 4200달러 가까이가 됩니다. 월 payment가 이렇게 차이가 나게 되고요. 이 월 payment 안에는 원금과 이자가 같이 들어가 있는데 사실 갚아야 되는 원금은 같고요. 이자가 차이 나는 것이니까요. 이자 부분만 따로 떼서 보면은요. 5년 동안 pay를 했을 때 이자로서 들어가는 비용이 65,511달러를 내는데요. 5%로 pay를 하면은 5년 동안에 94,621달러를 내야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5년 동안 내는 이자 비용의 차이는 29,000달러, 거의 3만 달러 가까이 차이가 나는 것입니다. 조금 더 기간을 늘어서 같은 이율로 10년 동안 payment를 한다고 하면은요, 3.5%는 12만 4천 달러, 5%는 18만 1,600달러로서 10년에 걸쳐서 5만 7천 달러의 이자를 더 내게 되는 것이고요. 한 집에서 30년 동안 사는 케이스는 거의 없을 건데요. 만약에 총 30년에 걸쳐서 12만 6천 달러 가까이 되는 이자를 더 내게 되는 셈입니다. 지금은 40만 달러를 빌려야 되는 기준에서 수치를 잡은 건데요. jumbo loan 등을 통하여서 더 많은 돈을 빌려야 하시면요, 그만큼 월 payment도 늘어나고 이자로 나가는 비용 역시 더 많아집니다. 불과 몇 달 만에 1.5% 이율 차이로 인해서 월 payment도 늘어나고 은행에 갚아야 되는 이자 비용 역시 늘어나니까요. 이사를 가려고 계획하셨던 분들이 많이 당황해하고 계십니다. Redfin에서 나온 자료를 잠깐 보겠습니다. Median sale price니까요. 집 판매 가격인데 그 중에서 중앙값을 잡은 것이 되겠는데요. 2022년 자료를 보시면요. 여전히 집 가격은 상승을 하였습니다. 현재 미국에서 세일되는 가격은 38만 2천 달러가 중앙값이라고 그럽니다. 그리고 이 가격은 2021년 3월 말 가격 거의 32만 5천 달러에 비해서 16.9%가 늘어난 가격이라고 그럽니다. 다음 자료는 역시 Redfin 자료가 되겠는데요. Home Buyer Mortgage Payment, 모기지 비용으로 얼마가 나가는지를 또 연도별로 나타낸 것인데요. 이율이 오르게 됨으로써 집 가격 대비하여서 모기지 비용이 올라가는 그래프가 훨씬 더 가파르게 올라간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3월 27일 기준으로 모기지 비용 평균으로 2234달러를 낸다고 하는데요. 이것은 작년 2021년 대비하여서 30%나 올라간 굉장히 큰 폭으로 올라간 모기지 비용을 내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집 비용도 올라갔고요. 모기지 비용도 올라가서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데요. 그나마 다행인 것은 이자율이 너무 가파르게 올라갔기 때문에 부동산 시장의 열기가 조금 식을 것 같다고 그럽니다. 로이터 뉴스에 따르면요. Early sign of cool down, 열기가 약간 식는 것 같다는 그러한 사인이 보고 있다는 것인데요. 집을 사기가 너무 힘드니까요. 아예 포기를 하고 집을 찾는 사람들이 많이 줄어들어서 일부 도시에서 수요가 감소하고 있다는 이러한 데이터가 나왔다고 그럽니다. 조금 더 자세한 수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드핀에 나온 뉴스가 되겠는데요. Surging mortgage rate and home price, 모기지 이자율도 올라가고 집 가격 역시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sideline more buyers, 많은 집을 살려는 사람들이 sideline, 즉 경기를 하지 않고 옆으로 빠져나갔다 지금 참여를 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기사를 읽어보면은 여러 자료가 나오는데요. Showing이라고 그러죠. 보통 부동산 에이전트를 통해서 직접 집에 방문을 하여서 집을 둘러보고 마음에 드는지 주변 환경은 어떤지 이렇게 보는 것을 showing이라고 그러는데요. 작년 대비하여서 showing하는 숫자가 16% 감소를 하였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구글 검색 자료 역시 있는데요. 키워드 검색을 home for sale, 지금 마켓에 나오는 집이 있는지 검색을 하는 것인데요. 이것은 9.7% 검색이 감소하였고요. Homes for rental, 집을 사는 것이 아니고 렌탈, 월세로 들어가서 살려는 것인데요. 거의 비슷한 수치인 9.6%가 감소하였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real estate, 부동산을 검색한 것 역시 5.1% 감소를 하였습니다. 아직까지 부동산 마켓이 굉장히 뜨거운데요. 그나마 열기가 조금은 식고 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3월을 지나 4월로 접어들면서 확실히 마켓에 나오는 집 숫자 역시 늘어나고 있습니다. 한인타운 캐롤튼을 제가 검색을 해봤는데요. 예전 같았으면 정말 나온 집이 몇 개 되지 않았습니다. 작년, 재작년에 보면 정말 집이 나와 있지 않았는데요. 올라온 집이 많습니다. 그리고 올라오는 빈도도 높은데요. 여기 보시면은 2시간 전, 3시간 전, 11시간 전, 20시간 전 하루도 안 돼서 이렇게 올라오는 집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일부 집은 가격을 조금 다운해서 내어놓는 그러한 집도 있었습니다. 지역마다 조금 차이는 있겠지만 집을 사시려는 분들은 마켓에 집이 조금 더 많이 나와 있고 경쟁자가 조금 더 줄어들기 때문에 선택권은 조금 더 많을 건데요. 그렇다고 해도 여전히 집을 사기가 아직까지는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첫 번째, 이자율이 굉장히 가파르게 올랐기 때문에 매달 내야 되는 payment가 부담이 되실 거고요. 과열된 시장이 조금은 식었다고는 하나 여전히 뜨거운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식당에서 식사를 하려는데 방금 부엌에서 뚝배기에 국을 팔팔 끓여왔으면요, 주방에서 막 끓이던 것보다는 살짝 식었지만 그렇다고 해서 국이 안 뜨거운 게 아니거든요. 조심해서 후후 불어서 드셔야 되는데요. 일부 과열됐던 집들을 가격을 조금 낮춘 것은 사실인데요. 여전히 인기가 있는 가격대의 집들은 그대로 올라간 가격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집값만 올라간 게 아니라 지금 모든 비용이 다 올랐죠. 기름값 올라갔고요. 식료품비, 물건값이 다 올라가서 지출이 많아진 상황인데요. 모든 것이 다 올라가는 가운데서도 소득은 별 차이 없이 그대로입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올해 임금 인상을 받았을 건데요. 그렇다고 해도 물가에 맞춰서 7%, 8%, 10% 이렇게 올려준 직장은 거의 없이 5% 플러스 마이너스로 올려졌을 겁니다. 사실 5% 올려받은 것도 거의 없고 그 미만으로 받은 회사도 굉장히 많을 것이고요. 그리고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재료값이랑 인건비가 굉장히 많이 올라서 이윤을 유지하면서 비즈니스를 운영하기도 굉장히 힘드십니다. 봄, 여름에 걸쳐서 많은 분들이 집 쇼핑을 하시는데요. 우선 개인이 사실 집을 고르시는 분들은 돈을 최대한 많이 모으셔서 집 가격 이자율에 상관없이 원하시는 집을 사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overbidding이 많고 거품이 끼지 않는 한 집 가격은 계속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여러분께서 마음에 들고 원하는 가격대의 집이라면 다른 사람 역시 그 집을 마음에 들고 원한다는 것입니다. 인구가 계속 늘어나고 잘 관리가 되고 있는 커뮤니티라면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 집값은 계속 올라가니까요. 너무 기다리시거나 지체하지 말고 집을 사시는 것이 좋겠고요. 이자율이 지금 이 순간에 높다고 하더라도 나중에 더 올라가게 되면은요, 상대적으로 낮은 이자율에 모기지를 냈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인 것이고요. 나중에라도 이자율이 더 내려가게 되면은 refinance를 통해서 나중에라도 낮출 수가 있습니다. 집에 비딩을 하고 이사를 하시고 클로징을 하고 모기지를 어느 정도 낼 수는 있게 현금을 많이 놓아두시고요. 원하시는 지역을 계속 검색을 하시고 일 잘하는 부동산 에이전시를 통해서 진행을 잘 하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급격하게 올라간 모기지 이자율에 대해서 뉴스를 전달해 드렸습니다. 요즘 많이 하는 이야기가 월급이랑 주식 빼고 다 올라간다고 그러는데요. 조금은 좋은 소식들이 많이 나와서 여러분들의 투자한 금액도 많이 올라가고 또 지금 집을 찾고 계시는 분들은요, 마음에 들고 원하는 집을 꼭 찾아서 잘 진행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이번 시간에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